약 육 개월 만에 예상보다 빠르게 돌아온 국색방화 시즌투 금수방화. 중국 대표 콘텐츠 데이터 플랫폼 마오옌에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드라마 화제성 일 위를 달성하고 그 관심에 힘입어 국색방화 시즌투 금수방화가 방영 전부터 예약량 육백사십오만을 돌파했습니다. 금수방화 시청 전 이 영상 필수 시청. 꼭 봐야만 하는 필람 포인트 지금 완벽히 정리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공개된 국색방화는 여러 시련 속에서도 결코 꺾이지 않고 모란처럼 당당히 피어난 여인 하유방과 그런 그녀를 돕는 속을 알 수 없는 의문의 남자 화조사 장장양의 이야기를 담아냈는데요. 두 사람을 둘러싼 배신과 음모, 그리고 시련과 사랑이 많은 이들을 울고 웃게 했죠.
跟你说一个秘密，假的。
먼저 양쯔가 연기한 하유방은 정략결혼으로 시작된 기구한 운명 속에서 모든 것을 잃은 듯했지만 특유의 총명함과 강한 의지로 다시 찬란하게 피어나는 인물입니다.
无论多难，从今往后，随心而活，我会做回本来的那个自由自在的何惟芳。
모란 재배 기술과 상업적 수완을 겸비했으며 타인을 챙길 줄도 아는 이성적 판단과 감성적 통찰 다 되는 완성형 캐릭터죠.
咱们真的能开店吗？
旁人没有的，咱们有，那便是咱们店的立店之本。若想持久，我们必须啊，还要培育新品。我们店芍药有两种卖法。
이연이 연기한 장장양은 황제의 총애를 등에 업고 제멋대로 구는 부패한 관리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나라를 향한 깊은 충정과 따뜻한 면모를 숨기고 있는 인물입니다.
谁知啊，他就是看上去桀骜不驯，其实啊，心性纯良。夫人，
小长阳，你跟孩子们在一起的时候，可真不像个贪官。
你终于发现我这个富贵闲人的可取之处了。
明明怀有善心，为何要藏着掖着？是怕被什么人发现不成？
我若想藏，如何能被你发现？
그는 꽃과 향기를 매개로 사업을 확장해 나가는 하유방의 든든한 투자자이자 하유방의 인생의 결정적인 전환점을 만들어준 인물입니다.
点啊。
这这哪来这么多花瓣啊？
天下虽无何氏闺阁女，却有小花店主畅游长安。经人间百态，见世间繁华，岂不潇洒畅快？人生多长夜，唯有明月不离不弃，便不再是孤身一人。
다음으로 위철명이 연기한 유창은 하유방의 정략결혼 상대로서 하유방을 잃은 후 뒤늦은 후회와 반복되는 우유부단함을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同意他离开的是父亲，不是我。
过去是我和刘家愧对于你，你这么做我不怪你。如今能否再给我一次机会？你我二人重修旧好，我定会。
상인의 딸이라며 하유방을 무시하던 그가 자신의 의사와 상관없이 이혼하게 되자 무섭게 돌변하며 장장양과 하유방 사이를 질투하죠. 마지막으로 장아흠이 연기한 기란 현주는 왕족 출신으로 오로지 유창만을 바라보며 사랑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만큼 강한 소유욕과 질투심을 드러내는 인물입니다.
子叔，这个世上不会有人比我更爱你。没有你，我就如行尸走肉，生不如死。你真的忍心这么对我吗？
불행한 혼인 생활에도 결코 유창을 포기하지 않고 그 사랑이 점차 집착으로 변하면서 어두운 길로 빠져들게 되죠. 국색방화는 크게 세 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전개되는데요. 바로 하유방의 자립, 방원 되찾기, 그리고 장장양과의 로맨스입니다.
少夫人真是……
既已定了和离，妾身便不是刘家少夫人了。妾身小字牡丹。前几日宴会上，刘公曾向宾客炫耀名品牡丹价值连城，哪有不计较的道理？当时将军也在场，应该记得吧？
嗯，金疙瘩嘛，怎么能忘？
还请盖印吧。
하유방은 유창의 완강한 반대 속에서도 장장양의 도움으로 결국 이혼에 성공합니다.
同意他离开的是父亲，不是我。
하지만 유창은 이를 인정하지 않고 집착을 이어가죠. 결국 하유방은 몰래 유가를 빠져나와 친정으로 향하는데,
还请亲家放心，这女子嘛，在家从父，出嫁从夫。她既是嫁去了刘。
刘府，那无论生死，便都是刘府的人。
我何某寻到他以后，我定会好好教导他。还请亲家不计前嫌，日后好好待他。
집에 돌아온다면 다시 돌려보내겠다는 아버지의 말을 듣고만 그녀. 결국 절벽에서 투신한 듯 위장하고 조용히 사라지기로 결심하죠.
我不信，这不可能，这不可能。何微风这么要强的女子，既然她已经跑了，为什么会跳崖而亡？
이름도 신분도 모두 내려놓은 그녀는 외조모 때부터 대물림되어 어머니가 언젠가 자신에게 물려주겠다고 했던 생전 어머니와의 추억이 가득한 방원을 찾아갑니다.
何事叩门啊？
你是新来的吧？我是这里的主人。
啊？你找错门了。
哎，
王管家，你要再挡着，我就报官了。
하지만 그곳의 소유자는 이미 바뀌어 있었죠.
我想要的东西，一盆琼台玉露足可置换。
看来娘子至此不为求财，那你想要什么？
신분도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녀는 호적을 거래하기 위해 만관당을 찾아가고
我想要一份女户良籍文书。
何微风，
花鸟使，
良机不要了。
怪不得这万贯堂何物都能换，何物都能买呢。原来你是这幕后家主。不过户籍未办妥前，我还不能写名字。我先按上自己的手印吧。
그곳에서 만난 장장양과 함께 가짜 양민호적을 거래합니다.
我有看家的 本领，那便是眼花。
방원을 되찾고 말 거라 다짐하며 자신이 가장 잘 아는 모란장사를 시작하죠.
长 安这么大，机会这么多，早晚咱们能闯出一番天地。
제로부터 시작해야 했던 그녀는 험준한 산에서 목숨을 걸고 모란을 캐와 시장 좌판에서 장사를 시작하고
牡丹，株株花开灿烂，啊，真漂亮！大娘来，
꽃만 팔던 그녀는 꽃을 활용한 향분, 화장품 사업으로까지 영역을 넓히며 시장 좌판에서 작은 점포, 그리고 결국에는 대규모의 방원까지 점차 사업의 규모를 확장시켜 나가죠.
您的意思是说， 这在场的所有 芍药，得意之时，当然是先享受了再说。
그녀는 사업을 키워나가는 과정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어려움에 처한 여성들에게 손을 내밀고 함께 일할 수 있는 터전을 만들며 연대를 통해 함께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리고 그녀에게 힘든 순간이 찾아올 때마다 그녀의 곁엔 장장양이 있었는데
这钱你可不能赖。
처음엔 천하제일 탐관오리라 불릴 만큼 악명 높은 그를 경계하지만 점차 그의 진면모를 알게 되며 그에게 마음을 열어가죠.
自己都快活不下去了，还有钱救别人？
此乃亡母所赠，不到万不得已时，不忍离身。此玉再珍贵，也没有人命重要。母亲在天之灵定不会怪我的。
한편 장장양도 여러 고난 속에도 굴하지 않는 단단한 심지를 갖춘 그녀에게 마음이 끌리고,
这官场上自然有你去兴风作浪，大显身手，但这民间就少不了我这个平头百姓了。多我一个，将军便多一份胜算。
你是想说，万千百姓的民怨是更锋利的刀，绝非一两个大官所能弹压。
演上一场，斗酒相与乐，聊后不为薄。谢你让我遇到了种种意外之幸。
因你啊，有了种种意外之财，日子也妙趣横生了。
심지어 그녀를 지키기 위해 그녀와의 혼인까지 감행하죠.
啊，鲜少见你这副装扮，一时间脑袋空空，忘了。
하지만 아직은 사업이 더 중요했던 그녀였기에 사랑보다는 공조로 혼례식을 올리는 두 사람이었죠. 과연 시즌 투 금수방화에서 하유방은 그녀가 살아있음을 알게 된 전남편 유창의 나날이 악독해지는 집착을 완전히 끊어낼 수 있을까요?
变为风灯呢？
我们女子。
그리고 그녀는 직접 되찾아 가꾼 방원을 성행시킬 수 있을까요? 또 시즌 일에서는 장장양과 그저 사업을 위한 공조였다면 이제는 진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층 더 가까워진 공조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또 한 번 지난 여운을 줄 장안의 거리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한편의 상업 로맨스 대서사. 국색방화 시즌 투 금수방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